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자사남입니다. 자, 오랜만에 근황을 올리는데요. 자, 패키지가 아닌 밸런스 패치를 보고서 살짝 열이 받아가지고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해라, 그냥 키우자. 어쨌든 계속해서 밸런스 패치를 해준다니까 라고 생각하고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자, 변이가 2초에서 1초가 올라갔고, 중요한 건 자사 효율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번 패치는 조금 실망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이제 1억 스킬을 배울 겁니다. 이거는 PVP용이기 때문에 안 배우고 1억 스킬을 배워서 얼마나 효율이 좋은지, 전설 스킬을 배워서 얼마나 효율이 좋은지 좀 보겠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뭐 자사를 열심히 할 거고 돈도 계속 모아야 되니까. 근데 요즘에 또 제가 부캐를 키우고 있어요. 부캐를 키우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어허, 역시 다크위저드는 부캐 키울 때 효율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급 스킬과 일반 스킬로 범위 사냥이 되니까 굉장히 부캐 키우는 맛이 납니다. 그래서 현재는 부캐를 키우고 있고요. 왜 키우냐면 탈 것이 아닌 이 아바타에서 합성이 3개가 있기 때문에 <laughs> 이거 못 참죠. 그래서 빨리 아바타 바꿔서 합성 한번 노리려고 합니다. 자, 뭐 근황은 여기까지고요. 더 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지금 다크위저드 뭐 좋아진 게 그렇게 없어가지고 뭐라 얘기를 드릴 게 없네요. 그리고 뭐 궁금하시거나 뭐 다크위저드 키워도 되는지 안 키워도 되는지는 뭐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저는 근데 부캐 키우는 맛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PVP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다크위저드 하시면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저도 발할라 대전을 하면서 그때만 희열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월드가 나오면 얼마나 재밌을까 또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단체 떼쟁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